TV효지 현이.
찌니.
네, 오늘 진이가 어?
야.
아, 뭡니까? 끝까지 가셔놓고
예, 괜찮아요. 저, 저, 아까 저기, 아까 저기 스폰 포인트 해놔가지고.
다시 죽어보세요.
그죠? 어?
근데 저도 있어요.
이봐요, 제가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두 개요. 제가 두 개요.
바로 테니님도 들어오실 건데 지금 사정이 있으셔서 지금 딴 데가 있습니다.
선생님 있으세요?
제가 두 개요. 저 사정 없어요.
빨리 까세요.
기다려요.
네, 어떤 앱을 깔아야 되는데 지금 늦어가지고.
알았어요. 조용히 하세요.
왜요?
조용히 검색할 거예요.
네?
아니에요.
왜 조용히 하세요?
아니에요.
저 잠깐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크게 말하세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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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잠깐 나갔다 들어올게요.
아! 안 돼, 스폰 포인트 해놓을걸.
스폰 포인트, 아, 그냥 거기서 스폰 포인트 하세요? 뭐죠?
빨리 들어오세요.
아, 기다리 삼, 육.
네, 저희가 실시간을 키기로 했는데, 제, 네, 하지만 제가 뭐 어떤 걸 못 찾아냈대요.
원래 켜낭을 키려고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실시간을 못 키게 되었어요.
그래도 약, 그래도 약속은 지켰잖아요. 십구 그램.
십구 일, 네, 저희가 원래 오늘 귀찮아서 영상을 못 찍을 뻔했다가 시청자 여러분 약속을 듣고 제가
음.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spawn point, spawn point.
아, 까비.
저 아까 여기 재밌었어요.
태인이 저 스폰 포인트 좀.
스폰 포인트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아, 아니. 왜 때리는, 왜 때리셔?
눈앞에 거슬려서요.
아, 아니, 아, 아니.
아, 아. 아니, 저 여기 처음부터 가야 되잖아요, 지인님.
저 화염저항 먹고 가야지.
지인님, 저 여기 스폰 포인트 안 해놔서 처음부터 가야 돼요.
화염정을 왜 먹어요?
농담이. 아, 왜 저만? 아, 진짜 이분들 진짜
아니, 근데요, 왜 저, 저 왜 치셨나고요?
옆에 거슬려서요.
<clears throat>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근데 왜 저만 연산자가 아니죠?
해드릴게요.
그때 안,
새로 들어오셨으니까 연산자가 아니죠.
이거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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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뭐야? 말 안 할 건 말하지 마요.
거기 말고요.
여기 말고요.
앞으로 조금 가주세요.
어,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거고요.
거기다 스폰 포인트 좀 해주세요.
스폰, 포, 포인트, 당, 됐어요.
야! 제 바로 뒤에 계시는데.
어! 저 어떻게 하죠, 이거?
안 돼.
음!
아, 죽는다.
혜리님 어여 오세요, 어여.
안 돼.
이거 연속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
전 여기서 생성됐어요. 전 여기서 생성됐어요. 혜린이 거기 계세요?
네. 저 근데 여기까지 왔어.
우와, 되게 멀리 갔네.
아, 연속 점프가 안 되네.
혜린이 죽으셨.
아, 까비. 어?
잠시만 제가 잠시만요.
어, 나 마인크래프트 깨트렸는데?
여기에서 아!
야!
나 죽어야겠다.
아, 죽여요!
음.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이거
아, 극한이네.
너무 어렵다.
억울했다.
테니님, 파이팅. 오, 나이스!
오케이!
저 유청 연산자로 바꿔주세요.
스폰 포인트. 나중에 티피 하세요. 저, 아, 저.
네? 저 연산자요.
아, 연산제도 바꿔드릴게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죠? 페어리 점프인가요? 아, 페어리.
효율이다. 아, 태인이 거기 스폰 포인트 하셨죠?
어, 아, 네. 근데 그 뒤에다가 해서 상관없는데. 아, 아, 점프가 안 됐어. 아, 여기 사다리 있네. 어, 다행이다.
아, 있어요.
음!
여기서, 야.
크리에이티브 권법.
아, 아, 너무 옆으로 갔다.
네, 오늘은 윤희님 대신 바로 이지희님이.
제가 원래 고정이라고요.
아, 저 두 칸 점프도 못했는데요?
요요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아, 여기 사다리 있구나. 이거,
어디 있어, 사다리가?
여기 있잖아요.
아, 그거 말고요.
여기 이 사다리 타고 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들어요, 근데? 절로? 절로.
도, 도는 게 아니라 그냥 사다리 저,
천둥번개 해야 돼?
저 그냥 사다리 가, 타고 가는 것 같은데.
막혀있잖아요, 그 앞에가.
어, 어, 됐다, 됐었다.
아!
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오케이.
아! 갔었는데.
아, 여기구나.
아, 일로 왜 뛰세요?
오케이. 어, 어. 하나, 둘, 셋.
아! 으아!
아, 네 칸 좀. 아. 아, 나 여기다 무조건 스폰 포인트 해야겠다.
저기다 무조건 바꿔주세요.
스폰 포인트.
저희는 일단 가망이 없는 것 같고요, 태인님. 어? 뭐야? 지니님! 지니.
죽었는데 여기 태어났어요. 또.
어?
어?
죽으세요, 다시.
음.
스폰 포인트 하고 죽으세요.
네, 할 거예요.
근데 또 걸러 가면은 그냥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laughs>
어, 저기요, 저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여기 있구나.
음, 음.
둘. 저 죽겠습니다. 안녕! 예. 나 이제 여기서 계속 생성이 될까요?
아.
어, 된다!
오! 된다!
인정 안 돼요, 인정 안 돼요, 여기.
왜요, 왜요?
아, 저 자주.
그럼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네.
아.
가만히.
가만히 젤리 먹고 계세요.
가만히. 네, 젤리 냠냠하고 있을게요.
저 구경하세요.
어, 어, 여기 상자가 있는데, 상자 안에 레버가 있어요.
효니님 보면 암 걸릴 거예요.
아, 아, 그거 꺼내지 마세요.
상자 안에 레버가 있어요.
맞아요.
왜요?
태희님이 꺼내줄 거예요.
왜요? 왜 제가 꺼내면 안 되죠? 저 오늘, 네? 좀 오늘 파쿠르 처음 하는
아!
근데 그건 태희님 글로 가면은
사람인데? 젤리님 일로 오세요.
오! 저 뭐죠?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스폰, 스폰.
와!
<laughs> 저,
뭐죠, 이 형?
젤리님 여기로 오주세요.
저거 뭐야?
효니님,
아무튼 깬 걸로 하겠습니다.
어? 어서 오세요.
저기요, 저 여기. 응?
아무튼 깬 걸로 할게요. 빨리 먹으세요.
천둥? 거기서 천둥번개 점프하세요.
레버 먹고 오세요.
오케이, 내가 먹었잖아.
응. 저, 저 죽으면 근데,
이거 소지품 유지 아니에요.
소식 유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 죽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 거기 또 갔어.
죽으면 다시, 죽으면 다시 일로 생성되는. 아, 저 어떡해요!
왜요?
티, 티피 하면 되는데.
티피 안 돼요.
효니님한텐 돼요.
아, 안 되는데.
살았다.
가세요.
가자.
저 어떡해요?
티피 하세요.
내려오세요.
아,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효니님한테. 아, 다행이네.
이제 어디 가요?
음,
아, 이제 엔드죠. 마지막.
아, 왜 저는, 한, 저는 딱 한 개 하고 끝나네요.
제작자의 방. 막, 아, 열지 마세요. 뭐, 혹시 뭐 이상한 사람.
아, 다음, 다음 파쿠르도 하겠습니다, 그럼.
아, 갑시다.
음,
갑시다. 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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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여기 뭐 써 있는 거죠? 따라가시오. 오케이.
따라가시오.
날씨 좀 바꿔요.
따라가지고.
따라갑시다.
이거 뭐죠?
뭐죠, 이거?
집인 것 같은데.
혹시 티엔티 아니겠지?
설마.
제가 아까 여기 들어가 봤는데. 여기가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 노래.
이 파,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뭐죠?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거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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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아! 저 님만 해요!
아, 저희 주세요!
아세요. 감옥 드, 아니, 바지 드릴게요.
저 검 주세요.
안 돼요.
저 검 주,
안 돼요.
저 투구 주세요.
아, 그, 안 돼요.
저 검 주세요. 그럼 저 투구 주세요. 내 거!
아니, 어, 나.
내 거, 내 거, 내 거!
이야, 빠데이. 홍, 홍만 때려야지.
어, 여긴 뭐죠?
오케이. 그건 그 다음 단계도 있으니까 빨리.
조건 어디시 들어가시오.
있어요?
아니, 딴 것, 아니, 그게 딴 것도 하자고요.
아, 오케이.
뭐야, 이거?
근데 이거 뭐죠? 뭐라고 써있는 거지?
뭐지, 이거? 에, on the.
And. 아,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뭔지 알겠다.
엔드. 어디, 어디, 어디?
잠시만요.
저만 왜 여기 있죠?
이거 뭐 부수는 것 같은데?
저, 저는요, 저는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여기 갇혔어요.
티피하세요.
철문 있는데 갇혔다고요. 저 발판 좀 제발
잠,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여기 뭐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가자!
엔드가, 엔드가 있는 듯.
죽자!
어, 뒤에 오면, 오시면 엔드가 좀.
엔드 봤어요, 저.
근데 이거 원래 못 부시면 되는 거거든요.
에, 엔드.
못 부셔볼까요?
네, 일단 그럼 다, 다음 파쿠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유후, 유후. 냉.
무슨 파쿠르가 있어요?
딴 거 그냥 다시 깔면 되죠.
아, 그런가? 저 마.